국제신문기사고 공사비 일조 원에 삼천오백삼십 가구 대연 팔 구역 재개발 재시동이라는 기사가 있어서 가져왔습니다. 대연 팔 구역 재개발이 그동안 좀 문제가 있었는가 본데 다시 재시동을 걸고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부산 남구의 대연 팔 구역에서 사업계획을 제출했다고 합니다. 그러면 사업계획 승인이 몇 달 안에 나겠죠. 서금사 오 구역하고 지금 거의 비슷한 단계인 것 같아요. 서금사 오 구역도 지금 구청에 사업계획을 제출하니 많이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. 공사비가 일조랍니다. 공사비만. 사업비는 그러면 이거보다 훨씬 많죠. 왜? 그 이주비를 다 내줘야 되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이 듭니다. 사업비는. 근데 공사비가 일조다. 삼천오백 가구다. 그러면은 한 가구당 공사비는 한 삼억 정도 된다 하는 거, 요 한 줄만 봐도 대충 뭐 아시겠죠, 그죠? 여기는 시공사가 포스코입니다. 이 종암동입니다. 요쪽으로 보면 지금 요 아마 북항일 거예요. 여기가 이, 이 뒤쪽이 아마 우암 이 구역하고 거의 붙어 있는데, 우암 이 구역하고 뭐 이거, 이거 북항으로 보이는데 맞나요? <laughs> 현재 남구에 사업계획을 제출한 상태라고 합니다. 거의 서금사 오 구역하고 똑같다, 그죠? 이십 년 시월에 포스코 건설이 시공사로 선정된 후 휘말렸던 각종 논란을 극복하고 대연 팔 구역 사업이 다시 본궤도에 올랐다. 대연 팔 구역은 부산 지역 최대 도시정비 사업 중에 하나다라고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문제가 뭐 있는가 하면 이십일 년도 이월 달에 포스코 건설이 삼천만 원의 민원 처리비 지원을 한다고 하면서 시공사 선정이 되었어요. 이거는 포스코만 한 게 아니고 같이 경쟁 입찰 들어갔던 롯데라든지 다른 데서도 다 했는가 봐요. 그런데 포스코가 되고 나니까는 이에 대해서 어, 다른 건설사를 지지했던 그런 조합원들이 야, 이거 위법 아니냐, 이거 무효다, 건설사 선정 무효다 라고 뭐 소송을 제기하고 그렇게 했는가 봅니다. 그러다가 이번에 법원에서는 민원 처리비 지급 제한이 위법하다, 위법하다고 일 심에서 그렇게 냈는데 고법에서 이건 정당하다. 그래서 시공사 선정총회 무효 확인 소송에서 뭐 포스코 쪽에 손을 들어줬다고 합니다. 그래서 포스코는 시공권을 그대로 유지하게 되는 거죠. 뭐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대연 팔 구역 좀 보셔야죠. 대연 팔 구역 어디 있는지.
자, 대연 팔 구역은 지하철 이 호선 라인 못골역. 못골역 하면 생각나는 게 대연 삼 구역이죠, 그죠? 못골역 바로 옆에 있으니까 대연 삼 구역이. 대연 삼 구역 바로 위에 보면은, 바로 위에 보면은 여기가 대연 팔 구역, 아, 대연 사 구역이거든요. 대연 사 구역이 지금 푸르지오 클라센트라 해가지고 올해 구월 달에 입주를 앞두고 있는 아파트입니다. 약 천 세대급. 대연 삼 구역은 얼마, 몇, 몇 세대입니까? 사천사백 세대급이죠, 그죠? 여기는 사천사백 세대급. 아마 올해 안에 일반 분양 할 거고요. 여기는 대연 삼 구역은 그 위에 여기 대연, 대연 사 구역 푸르지오 클라센트 천 세대급, 얘는 어, 올해 구월 달에 입주합니다. 그 위에 부산공고 바로 위에 보면은 대연 팔 구역이 요렇게 자리하고 있습니다. 대연 팔 구역. 그 맞은편에는 저 대연파크 푸르지오, 대파프라 그러죠, 그죠? 대연파크 푸르지오가 자리하고 있고요. 요렇게. 그래서 위치가 대연 팔 구역 입지는 이 입지입니다. 이 입지. 물론 입지면에서는 지하철 이 호선을 딱, 이 호선 못골역을 끼고 있는 대연 삼 구역이 제일 훌륭하죠, 그죠? 물론 그것도 뭐 요쪽에 좀 한, 이, 요 인근에 있는 단지에 한해서입니다만, 요 위로 올라가면은 좀 많이 멀어요. <laughs> 좀 많이 멀고, 그 맞은편이 롯데캐슬 레전드 아닙니까, 그죠? 여기 양운, 양운 내안에도 있고, 이 일대가 지금 전부 다 지금 새 아파트로 바뀌어 나가는 과정이다 보시면 돼요. 여기에 대연 삼 구역 사천사백 세대 들어오고, 여기에 클라센트 천 세대 있고, 여기에 대연 팔 구역도 삼천오백 세대 들어오고, 어마어마하죠. 요것만 해도 지금 몇 세대입니까? 거의 뭐 만 세대급이잖아, 만 세대급. 그죠? 그 옆으로 보면은 우암 이 구역, 그 두산위브 더 제니스 오션시티, 여기도 삼천 세대급이죠, 그죠? 조합원 천 명의 일반 분양 이천 개, 삼천 세대급 들어오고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요 일대가 지금 계속 이렇게 개발을 압력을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대연, 대연 팔, 대연 팔 구역 같은 경우 입지는 뭐 다 지하철 좀 멉니다. 솔직히 지하철 좀 멉니다. 여 보면은 여 쌍둥이 돼지국밥이 있는데 요 유명합니다. 여기 돼지국밥 맛집이죠, 그죠? 음. 쌍둥이 돼지국밥 올라오면 요 사거리가 있는데 그 유엔공원 사거리 거, 거기에서 위쪽으로 이쪽 구역이거든요. 지하철까지 가려면 여기서 뭐 걸어도 십오 분 걸어가야 됩니다. 이거 걸어가기엔 조금, 조금 부담스러운 거리. 웬만하면 버스 타고 가야 될 것 같고 그래요. 차라리 푸르지오 클라센트는 여기가 길이 나거든요. 요, 요, 요 대연 삼 구역에서 여기가 지금 도로를 나게 돼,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일 단지, 이 단지로 갈라지게 되거든요. 단지가. 그럼 클라센트에서 못골에까지 접근하는 데는 뭐 한 오, 육 분 정도면 접근할 수 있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. 그런데 여기서 팔 구역에서 대연역까지 접근하기에는 조금 멉니다. 네.
어, 현재 대연 팔 구역의 프리미엄 수준은 이억 초중반으로 보입니다. 이억 초중반. 아까 저 가야 일 구역 소개할 때 가야 일 구역도 관, 거기는 관리 처분이 났는데 프리미엄이 이억 초중반. 대연 팔 구역은 이제 사업시행인가 단계인데 프리미엄이 이억 초중반. 네, 그게 남구와 진구 가야의 입지 차이라 보시면 됩니다. 여기도 그 대연 삼 구역은 그러면 피가 얼마입니까? 여기는 사억 오천이에요. 프리미엄만. 여기는 이제 관리처분 다 끝나고 이주철까지 다 끝난 단계. 여기는 이제 아직까지 갈 길이 멀죠. 사업시행인가 나도 관리처분하고 이주까지 하려면은 뭐 한 이, 삼 년, 삼 년은 잡아야 되겠죠. 그래서 입지 차이도 물론 있지만은 그래서 프리미엄도 아직은 이억 초, 초, 초중반이다. 그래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조합원 수는 천삼백 명, 건립세대 수는 삼천오백 세대. 그러면 약 이천이백 개를 일반 분양하니까 사업성은 꽤 괜찮다. 조합원 수 천삼백 명인데 일반 분양 이천이백 개 나온다. 꽤 괜찮아요. 상반기 중에 사업 시행이 난다고 보고 삼 년 안에는 뭐 이주하지 않겠는가. 그러면은 여기도 뭐 이천이십팔 년, 이십구 년쯤 되면은 새 아파트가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해봅니다. 무난히 간다면. 네, 그렇습니다. 그래서 남구 쪽에, 대연동 쪽에 뭐 관심 있으신 분은 한번 관심 가져보시고, 물건이 필요하시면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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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태양 윤 소장한테 전화해서 야, 이런 물건 좀 찾아줘 하면은 얘가 바로바로 찾아드립니다. 없는 물건 찾아다니지 마세요. 그런 거는 못 구해요. 예를 들어서 두산위브 하버시티 무피 물건 찾아주세요. 그런 거 없습니다. 못 구합니다. <laughs> 제일 좋은 물건 찾아주세요. 예, 그런 거 찾아드리겠습니다. 싸고 좋은 건 없어요. 비싸고 안 좋은 건 있어도 싸고 좋은 건 없습니다. 그래서 어, 대연 팔 구역 소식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.